지금 출장을 가고 있는 중에 앞에 공유 굴삭기가 실려가고 있길래 그냥 굴삭기에 대해서 좀 잠깐 얘기를 하려고요. 와, 우리가 과원을 조성하실 때 보면은 굴삭기 기사들 보면은 이 기름쟁이들 고집 되게 세죠. 말로는 자기네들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해서 다 안다는 식으로 얘기하지만 알고 보면 저 사람들은 토목공사, 표면적 공사 이것만 알지 실제로 자기 자신이 농사를 지을 사람들이 아니라서 그냥 기름을 아끼고 일거리 늘리는 게 최고예요. 정말 이제 저도 이렇게 과원을 조성하러 이제 지방을 나갔을 때 그쪽에서 굴삭기를 부르는 게 편할 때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저희들 굴삭기를 가지고서 거기까지 가는 것보다 그 이동하는 거리나 경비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비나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서 현장에서 부르는 게 오히려 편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편하기도 하죠, 사실 뭐. 근데 문제는 뭐냐? 와, 정말 짜증납니다. 이렇게 해달라면은 이렇게 안 하고 저렇게 하고, 저렇게 해달라면 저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서 왜 그래야 하는지 설명을 해달라는 둥. 설명이 왜 필요해요? 응? 그렇게 해달라고 하면 그렇게 해주면 되는 것이지. 즉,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일반 굴삭기 기사들은요, 농사를 짓고자 해서 작업을 하는 그거에 대해서 잘 몰라요. 스스로 농사를 져본 적이 없거든요. 거의 대부분. 물론 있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단순히 모양만 만들고 딱 빠지면 되는 거예요. 그것도 기름값 아껴가면서 시간은 오래 끌면서. 야, 그래서 저는 가능한 거리라면, 가능하다면, 그리고 일거리가 조금 일할 거리가 운송하는 경비하고 비율로 봐서 조금 더 나올 수 그래도 이게 낫겠다라고 하면은 저는 제 굴삭기 가지고 갑니다. 안 그러면은 정말 스트레스 받아서 저 자체가 일을 못해요. 아니, 저 사람들은 굴삭기니까 그냥 한번 해주고서 가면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과원을 조성해 준 분들하고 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그분들하고 관계를 맺어야 하잖아요. 즉, 재배 방식이라든가 잘 자라네 못 자라네 이거서부터 나중에 호두를 갖다 또 수매하고 호두의 품질 등급이 어떻게 나오고 이런 것까지 계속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그 일당 주고서 이렇게 하는 호두나무 저기 과원 조성할 때 저 저런 일당쟁이 굴삭기를 잘 못 쓰겠습니다. 즉 미래를 위해서, 장래를 위해서 꼭 자기 것처럼 해주지를 못한다는 얘기죠. 그게 입장인 거죠. 그냥 시간만 때우고 기름값 아끼고 돈만 받고 가면 그만이다. 어렵습니다. 어려워. 각자의 입장과 뭐가 있어서 진짜 마음과 같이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 않아서 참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가, 저는 가능하다면은 여러분들이 자기 스스로 굴삭기를 하나 사서 직접 땅을 파시던지, 그렇지 않으시면 그냥 차라리 저희들한테 상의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과원을 조성할 줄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일반 그냥 굴삭기 아는 사람이라고 친구라고 그냥 일반 굴삭기 기사 불러가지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결국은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여러분들 마음에는 들지 않는 그런 과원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좀 참고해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